나 김신입, 나를 만족시키는 제품이라면 가격은 얼마든 중요하지 않다.
뭐야? 신입사원이 뱀이야?
밥은 때우는 것이 아니라 채우는 것이다. 난 밥 앞에서만큼은 진심이다.
김신입님은 점심 식사 뭘로 어떤 걸 하세요?
이거요. 아. 남들이 마시는 게 그냥 커피라면 내가 마시는 건 음. 일상 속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다는 롯데시네마 도곡관? 여긴 날 만족시킬 수 있을까? 오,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내 스타일인데? <laughs> 역시 내 수준에 맞추려면 이 정도는 기본이지.
이거 가져가도 되는 건가?
공짜야?
주는 건가 봐.
에비앙인데?
척하면 척이지. 음, 기분 좋은 허브향. 이게 일상 속 힐링이지. 내 방 같은 편안함을 선사하는 슬리퍼와 물이라. 나쁘지 않군. 아, 푹신한 쿠션이 나를 감싸네. 도곡관이요. 도곡관. 제가 아는 영화관 중에 최고였어요.